자, 갑시다. 3번. 108쪽에 3번입니다. 자, x의 범위가 1부터 4 사이인데 y는 로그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아달래. 제일 클 때랑 제일 작을 때를 찾아달라는 겁니다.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못 그려. 힘들어, 그치? 대신에 이 밑이 2분의 1이라는 놈은 진수가 크면 로그 값이 작아지게 만드는 서로 반비례 관계니까, 반비례? 반대 관계니까 그거를 감안을 해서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의 범위를 찾자고. 오케이? 무슨 범위야? y좌표 범위인 거야. y좌표. Y좌표의 범위를 찾으면 돼요. 어디로 볼록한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고, 꼭지점의 x좌표는 2, y좌표는 뭐 나중에 찾자고. X좌표는 여기 1, 그럼 4는 좀 멀리 뛰어서 이쯤에 잡아주자면 나오는 그림은 1과 4 사이니까, 응? 가까운 걸로 합시다. 여기서 이렇게 찍고 올라가잖아, 그치? 그러면 4 넣었을 때 범위가 제일 크고 2 넣었을 때 범위가 제일 작죠? 4를 넣으면 얼마가 나오냐? 16에서 16 빼면 8 나와요. 2를 넣으면 4에서 8 빼고 8 더하니까 4네. 자, 그러면 주어진 이 로그 값은 이 식의 범위가 뭐야? 4부터 8까지지? 4부터 8까지로 나왔으니까 최대값은 위치 2분의 1일 때는 진수가 제일 작은 4에서 최대값을 갖지, 마이너스 2로. 그리고 최소값은 밑이 2분의 1이다 보니까 진수가 제일 큰 8일 때 최소값을 가져 마이너스 3. 이 둘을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빼주면 답이 나올 겁니다. 1 나오겠네, 그치? 넘어갑시다.